예, 조금 전에 소개받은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신현웅입니다. 어, 저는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시간이 다 돼버렸네요. 그래서 <laughs> 마지막에 항상 하면 이렇게 시간이 쫓기는데, 어, 또 제가 오늘 발표를 어, 처음에는 삼십 분이라는 그 얘기를 들어서 삼십 분 할 거를 분량을, 어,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촉박할 것 같은데, 뭐 좀 다행이라면 그 아까, 어, 첫 번째 세션에서 오늘 제가 이야기해야 될 보장성 강화 또는 비급여, 어, 민영보험에 대해서 많은 토론들을 했기 때문에 중복되는 건 좀 생략을 하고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내용은 이제 그동안 제가 건강보험을 연구하면서, 어, 제가 생각했던 내용들을, 어, 최근에 이제 문재인 케어다, 뭐 보장성 강화 정책이다 이런 것들을 대한 그 현상을 바라보고 그거에, 그거에 대해서, 어, 제가 생각했던 개인적인 의견들 중심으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릴 내용은, 어, 논의 시작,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런 건강보험 여건 진단 및 발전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어, 세 번째는 문재인 정부 보장성 강화 추진 정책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앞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추진 방향과 정책 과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민영보험 관련된, 어, 역할과, 어, 연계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논의의 시작입니다. 먼저 건강보험을 바라볼 때, 어, 뭐 여러 가지 단점도 있지만, 어, 저희가 평가해 볼 때, 어, 우리가 그 지디피 대비 그 지출하는 의료비 비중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어, 좀 낮게 지출하면서도, 어, 이제 건강 성과인, 어, 기대 수명이나 이런 것들은 다른 나라보다 높다. 그래서, 어, 들어가는 비용 대비 효율적인 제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긍정적인 평가를, 어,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보험에서 여러 가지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개선을 해야 되는데, 특히 올해는 건강보험 도입, 어, 사십 주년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현재 건강보험 법에서 앞으로 건강보험 오 개년 계획을 세워서, 어, 미래 비전을 가지고 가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건강보험 종합계획도 세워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건강보험이 한번 더 도약해야 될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도 이야기되고 있는 뭐 사 차 산업혁명이나, 어, 외부 환경 요인들이, 어, 변화의 속도가 엄청나게 빨리 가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부분적인 개선만 가지고서 이런 건강보험이, 어, 하기에는 이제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에, 어, 뭔가 이제 그 도약의 시기가 됐다라는 거고, 어, 이거를 환경적인 요인으로 보면 아까도 말씀을 다 하셨지만, 어, 초저출산 고령화 심화에 따른 인구, 인구 절벽 현상들이 건강보험에 미치는 영향은, 어, 초저출산 시대이기 때문에 어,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해서 결과적으로 돈 낼 사람이 없기 때문에 건강보험 수입이 약화되는 문제가 있, 어, 있고, 또 이제 고령화가 심화되면 결과적으로 질병이 급성기 중심에서 만성기 중심으로, 어, 바뀌면서 의료 이용량이 증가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진료량에 기반한 fee for service를 중심으로 하는 보상체계는, 어, 계속적으로 진료비 지출에 대한 을 가속화할 거고, 그거에 대한, 어, 어, 효율적인 통제를 할 수 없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어, 지금 문재인 케어가 이야기하고 있는 의료 취약계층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보장성에 대한 요구들이 많이 있어서 보장성 강화에 대한 어, 요구가 있기 때문에 그리 들어가는 어, 비용도 있을 수 있고, 또 어, 사 차 산업혁명 도래, 도래에 따라서 어, 그동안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것들에 대한 어떤 수요가, 어, 새로운 수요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출 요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건강보험에 대한 지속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검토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 목표는 어, 국민, 공급자, 보험자 측면에서 의료의 질, 어, 접근성, 효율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 아까 허윤정 교수님은 접근성, 의료의 질, 효율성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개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뭔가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라고 했지만, 그거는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가치상충의 문제에 의한 어, 빈곤의 악순환인 구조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앞으로 조금 더 어, 최근에 어, 다른 나라의 보건의료 개혁을 볼 때 어, 이런 그 접근성과 의료의 질과 효율성 측면에서 예를 들면 어, 보상체계 측면에서 또는 의료의 질적 측면에서는 앞으로 high value care를 우리가 지향을 해서 가치에 기반한 보상체계를 만들고, 또 환자 측면에서는 보장성을 어, 어, 지원해주되 일방적으로 보장성을 지원해주는 게 아니라 어, 환자도 본인이 자기의 건강을 책임지고 어, 어, 합리적인 의료 이용을 하는 것에 책임을 질 경우에 더 보장을 해주는 그런 new accountability라는 개념을 도입하고, 또 재정 측면에서는 과거에는 효율성만 강조했는데 효율성은 결국 들어가는 인풋만 줄이려고 했던 부분들을 앞으로는 인풋을 좀 늘리더라도 이런 outcome을 늘리는 smart spending의 개념으로 한다면 이 세 가지의 어떤 방향 전환이 있다면 선순환의 구조로 돌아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건강보험제도 여건 진단 중에서 오늘은 이제 보장성 관련된 부분만 제가 여건 진단 및 발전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우리나라가 이렇게 보장성 강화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 어, 사각지대가 있다라는 부분과 미충족 의료 수요에 있어서도 이런 그 경제적 이유에 의한 부분들이 어, 소득계층별로 좀 어, 차이가 있다라는 그런 한계점들이 있고, 어, 보장, 본인 부담률도 역시 낮고 특히 비급여 본인 부담률 그리고 법정 본인 부담률들이 어, 상대적으로 높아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해봐도 우리나라가 역시 아직 어, 개인에는 어, 의료비 자체가 높기 때문에 앞으로 보장성 강화는 어, 더 필요한 부분이고 어, 개선해야 될 부분이 있다. 그러면 왜 그동안 이렇게 보장성 강화를 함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있었느냐라고 할 때 오늘 계속 얘기됐던 건 비급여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저도 같이 생각하는데 그러면 왜 그런 부분을 놓쳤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 건강보험은 그동안 제도적인 관점에서 생각을 했던 겁니다. 뭐냐면 건강보험은 급여를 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어, 급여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잘 관리하면 된다라고 제도 중심적으로 생각을 했지만, 이걸 환자 또는 국민 입장에서 생각하면 어, 건강보험 받는 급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의료 이용할 때 발생하는 비급여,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어, 재원을 조달하기 위해서 공적보험만 있는 게 아니라 민영보험을 가입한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을 우리가 방치한 상태에서 어, 건강보험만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사각지대에 있는 부분들이 좀 더 어, 발단된 문제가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비급여 문제는 아까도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접근성, 효율성, 의료의 질 측면에서 모두 다 문제를 일으키는 근본 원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조건 해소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건강보험 보장성이 그동안에는 역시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치료 중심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전 예방적인 진료, 특히 이제 일 차 의료에서 건강관리를까지를 포함한 어, 이런 서비스에 대한 이런 보장성, 그리고 어, 생애 말 진료비가 높게 증가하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모두 다 민간의 어, 개인의 역할로 맡겨놨던 말기 서비스, 어, 호스피스 완화 의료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들에 어, 방치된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책 방향은 결과적으로 어, 필요가 많은 국민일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는 보장 체계로 가자. 그래서 어, people centered coverage를 어, 지향을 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여기서 보-, 요즘에는 뭐, 어, patient centered 얘기를 많이 하지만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환자가 되기 전 단계에 건강한 상태에서 건강관리까지도 보-, 건강보험이 보장해주는 어, 국민 중심의 어떤, 어, 보장성 강화 정책으로 가야 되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그동안에 무조건, 어, 보장성 강화만 했던 부분들을, 어, 그 환자 입장, 국민 입장에서도 본인이 자기의 건강을 책임지는 경우에 더 보장성을 해주는 그러한, 어, 책임과 연계하는 보장성 방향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건강보험 전체적인 측면에서는, 보장성 측면에서는, 어, 필요한 국민, 필요한, 필요가 많은 국민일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는 보장성 정책이라고 해서 말씀드렸고, 보상 체계는, 어, 이제 국민이 더 건강할수록 이제 공급자가 더 혜택받는 체계, 그래서 high value care를 지향하고, 재정관리 측면에서는, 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되 필요한 것에는 더 투자하는 이런 smart spending 개념을 도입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시스템적으로는 그동안 분절적으로 이렇게, 어, silos하게 분절적으로 돼 있었던 부분들을 좀 시스템적으로 해서, 어, 건강보험에 대한 새-, 어, 새로운 도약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어, 제시했습니다. 문재인 케어는, 어, 다들 아까 들으셨겠지만 일단 의학적 비급여를 무조건 해소하겠다. 그리고 가계부담을 대폭 경감하겠다라고 했고, 어, 여기에 아까 말씀하신 뭐 재난적 의료비, 뭐 실손보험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간략간략하게 보시면 의학적 비급여에 대한 건강보험 모두 다 편입하겠다. 그래서 예비급여 방식으로 하겠다는 부분이고, 그리고 삼 대 비급여는 과거부터도, 과거 정부, 정부부터도 했던 것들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겠다. 그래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의 경우도, 어, 지속적으로 확대하겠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 어, 일, 어, 보상체계 측면에서는 신포괄수가제를 도입하고 신의료기술에 대해서는 예비급여 형태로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어, 뒷부분에 좀 말씀드릴 봉-, 공사연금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해소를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런 구체적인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현재 법정 본인 부담이 높은 분야에 대해서 취약계층에게 법정 본인 부담까지도 인하하는 방식으로 해서 취약계층에 대한 필수적인 의료비를 경감하겠다. 그리고 또 사후적으로 어, 본인 부담 상한제와 관련돼서 사후적으로 어, 비용을 보상하는 방법, 그리고 어, 과부담 의료비, 즉 재난적 의료비에 대해서도 어, 과거에는 어, 시범사업 성격이었지만 제도화해서 어, 좀 더 보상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문재인께서 이렇게 보장성 강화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강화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방향을 말씀을 드리면, 어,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보장성 강화에 대한 방향입니다. 그동안 이 빨간색에 있는 부분은 이제 건강보험에서 요 부분만 관리를 해왔던 부분들인데, 앞으로 첫 번째는 어, 이 비급, 어, 어, 비급여를 급여화하는 곳에 일단 보장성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어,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법정 본인 부담률이 지금도 평균 이십 점 일인데 그것이 너무 높기 때문에 어, 법정 본인 부담에 대한 부분도 한번 논, 논의해봐야 될 시기가 됐다. 그리고 어, 고-, 어, 민간보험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방치했던 것들을 이제 공보험과 민간보험 간에 연계해서 보장성을 강화해야 되겠다는 부분과, 그리고 지금은 치료 중심의 급여였다면 앞으로 필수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보-, 보장성을 확대하는 방식으로 보장 영역을 확대해야 된다는 부분, 그리고 지금 현재 사후적으로 보상하고 있는 본인부담 상한제, 그리고 재난적 의료비, 그리고 각종 의료비 지원 사업에 대한 부분들도, 어, 실질적으로 그, 어, 효과가 있도록 제도를, 어, 개선하고 좀 더 보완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쪽으로 보장성 강화 방향을, 어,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로 방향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특히, 어, 보장성은 이제 그동안, 어, 급여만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환자의 체감 보장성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부담하는 의료비는 어, 구-, 급여 본인 부담만 있는 게 아니라 비급여 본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요걸 포함하는 거고, 자기가 이걸 지불하기 위해서, 어, 민간보험을 가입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런 본인부담 상한제나 의료비에 의해서 나중에 보상받는 부분들까지 지불 능력까지를 포함해서, 어, 환자가 직접 체감하는 보장성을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어, 가야 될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그동안 사 대 중증 질환 중심이었다면 앞으로는 모든 질환 중심으로, 그리고, 어, 순차적인 전환이었다면 앞으로는 순, 어, 선급여화 후, 어, 평가하는 방식으로 바뀌어야 되겠고, 어, 본인 부담도 다 다양화하고 모든 의학적 비급여에 대한 급여를 추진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비급여를 급여화하는 방식에 대한 방향은, 어, 잡을, 잡으면 될 것 같고, 근데 문제는 비급여를 급여화하고 나도 항상 급여, 어, 어, 풍선 효과 때문에 또 비급여가 새로 생기는 문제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급여를 과-, 제대로, 어, 관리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어, 먼저 이걸, 어, 비급여를 급여화하는 데 있어서 일단 공급자와의 관계, 어, 부분에 있어서는, 어, 어, 인센티브 기준을 강화하고 그리고 신의료기술 평가 후에 최대한 급여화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어, 심평원의 역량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있는 청구건별 심사를 가지고서는 도저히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기관별 총량 심사를 통해서 심사를 좀 간략화하고 그리고 공적보험과 아, 공사보험과에도 연관을, 연관을 해서 이런 차단해야 되겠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 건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아까도 그냥 급여, 어, 비급여에 대해서 관리만 하자, 관리만 하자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이것들을 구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해서는 어, 먼저 첫 번째는 비급여가 어떤 것이 있는지 실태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 실태를 아는 방법이 아까 김진영 교수님께서는 전수를 조사하자고 그랬지만 현재 하고 있는 제도들이 많습니다. 진료비 실태조사라든지 재난적 의료비에 들어오는 비급여 정보, 그다음에 진료비 확인 제도, 뭐 이런 어, 민간보험에도 이런 청구 자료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료들을 어, 가지고서 비급여 정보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그런데 그 비급여 정보가 표준화되어 있지 않고 또 각 개별 의료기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어, 표준화하고 그것들에 대해서 파악하는 시스템들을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기존에는 단절적으로 각 제도별로 돼 있던 부분들을 좀 통합적으로 연계해서 관리를 하도록 하고, 그리고 어, 지금은 비급여 하나만 이렇게 가격별로 어, 개별 단위별로 하고 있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그런 전체적인 진료비가 얼마인지가 궁금하기 때문에 이런 그 총량적인 부분들이 필요하고, 나중에는 중장기적으로는 결과적으로 이 비급여를 어, 포괄해서 지급하는 방식으로 관리를 해야지만이 이게 지속적으로 가능하다. 그리고 어, 마지, 어, 다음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어, 비급여는 그동안에는 그냥 비급여 하나, 이 뭔지를 모르고 얘기했지만 이 비급여도 유형이 다양하기 때문에 유형별 맞춤형으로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복지부와 학계에서 어, 비급여를 구분해 보니까 어, 필요인정 비급여를 뭐 기준 비급여, 등재 비급여, 평가 단계 비급여, 그다음에 의학적 필요와 무관한 비급여는 제도 비급여, 선택 비급여로 어, 구분을 하고 각각 그 어, 비급여 성격에 맞춰서 어, 개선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거의 하나의 예로서 아까 어, 손영래 과장님이 말씀하신 것들이 뭐냐면 기준 비급여는 기준적으로 어, 현재 급여화되어 있지만 뭐 세 번 하면 급여, 네 번은 비급여였지만 어, 그래서 네 번째부터는 본인 부담을 했던 거를 네 번, 다섯 번 하는 것도 어, 뭐 본인 부담을 높이더라도 급여화하면 그것들에 대한 정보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비급여를 관리할 수 있는 기전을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장성 확대 영역에서는 어, 사전 예방적인 서비스, 말기 케어에 대한 보장성을 확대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또 하나는 법정 본인 부담금이 어, 이십 점 일 퍼센트로 어, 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비급여, 아까 비의학적인 비급여 다 급, 어, 급여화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팔십 퍼센트를 넘을 수가 없습니다. 칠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밖에 안 되는데 그건 현재 법정 본인 부담률이 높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인하를 해줘야 되는데 무조건 인하해 줄 경우에는 어, 의료 이용량이 늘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 환자의 자기 책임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을 지금 뭐, 어, 아동 노인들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저소득층이나 이런 부분 한다면 본인이 이런 어, 현재 뭐 일 차 의료 시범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어, 의료기관에 자기가 건강관리를 하겠다고 등, 등록하는 경우에 한해서 본인 부담을 인하해주는 방식으로 가면 좋겠다. 그래서 네트워크 병원을 가겠다는 전제하에 본인 부담 경감하는 방안들을 고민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 의료전달체 협의체에서도 논의되고 있는 것들이 어, 의료전달체계 기능에 부합하도록 의료이용을 하면 본인 부담을 깎아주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본인 부담 인상하는 것들에 대해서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런 그, 어, 적합한 기능에 한해서 본인 부담을 경감해주는 방식으로 우리가 바꿔야 되겠다는 겁니다. 어, 민영보험 관련된 부분은 아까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념은 뭐, 어, 어, 다들 아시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고요. 어, 지금 민, 민영 건강보험 관련된 부분이 이제 많이 증가율이 계속 높게 가고 있는데 그런 어, 이유는 어쨌든 건강보장률이 지금 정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료들이 늘고 있고, 그런데 가입하는 형태를 보면 어, 소득 수준이 낮고 또 연령이 높은, 그래서 오히려 취약계층이 더 오히려 가입을 못하는 이런 불평등이 또 심화되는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뭐 보험자, 가입자, 공급자 측면에서 보면 가입자 측면에서는 이게, 어, 실손보험을 가입하면 자기가 부담하는 비용이 적기 때문에, 어, 낮은 본인 부담 때문에, 어, 이런 그 의료이용을 많이 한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수 있고, 공급자 측면에서는, 어, 이런, 어, 어, 비급여를 진료함으로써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요인이 있고, 또 보험자 측면에서는 뭐 만약에 이거를, 어, 그 진료량이 늘어나면 그냥 보험료만 올려서 이거를 보상받아버리는 체계로 해서 관리 실패의 문제가 다 복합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민간보험 가입한 가입자들의 어떤 도덕적 해이, 그래서 이런, 어, 보험 사기까지도 발생하는 현상들이 있었고, 어, 공급자 측면에서는 다들 경험해 보시겠지만 요즘에 병원 가면 첫 번째 물어보는 게 실손보험 있으세요? 물어보거든요. 결과는 있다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진료를 하는, 어, 어, 공급자 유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이고, 그러한 현상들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어, 보험자 측면에서는 지금도, 어, 종이 또는 뭐 그 이메일로 받는 정보만 가지고 그걸 데이터베이스 하지 않고 그냥 지급하고, 그리고 보험료가 오르면, 아니 진료비가 늘어나서 손해가 나면 건강보험을, 아니, 보험료를 올려버리는 이런 관리의 부재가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사보험 간에 우리가, 어, 합리적으로, 어, 발전을 시킬 수 있는 방향은 의료 접근성, 반응성, 의료의 질, 효율성, 형평성들을 고려해서 역할을 가야 되겠다. 그래서 각각 소비자, 공급자, 보험자 측면에서 개선 방안들을 뭐 이렇게 도출을 해봤습니다. 어, 현 정부에서 아까 이, 뭐 말씀드렸던 거는 그 이제, 어, 이미 뭐 국정자문위원회에서, 어, 실손보험 인하하겠다, 반사이익, 틀림없이 반사이익은 있습니다. 그거를 지금, 어, 실손보험회사들이 그냥, 어, 어, 일방적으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계산해서 어, 그거를 보험료를 인하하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고, 또 그리고 그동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강보험권 복지부에서 방치해놨던 이런 부분들을 어, 민간보험 연계법안에 의해서 앞으로 공동관리를 하겠다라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급여에 대한 부분들은 공사보험 간에 연계해서 하겠다라는 것들을 발표를 했고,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들은 적극 추진되고 있고, 저도 지금 어, 어, 그리고 어, 각각 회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사의료보험 발전 정책협의체를 어, 발동을 해서 이거를 실효성 있게 지금 하겠다고 했고, 저도 이제 여기 위원으로 지금 참여를 하고 있어서 아까 우리 손영래 과장님 말씀하신 대로 어, 이번에는 정책적 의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 어, 계획대로 진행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어, 앞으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중장기적으로 해야, 같이 해야 될 부분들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비급여와 관련된 부분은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급여 정보는 민간보험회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실손보험에서 어, 의료기관을 이용하면 비급여 진료까지 한 정수증을 줘야지 그 부분에 대해서 보상을 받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데, 그게 표준화되지 않고 그리고 실제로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지급하는 방식으로 방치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공, 어, 어, 공적보험과 연계해서 비급여를 같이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을 공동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반사이익을 계산하기 위해서 실손보험들이 회사들이 자기가 직접 이런 어, 어, 청구 자료들을 입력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리고 부당 청구와 관련된 부분도 실손보험과 민간보험이 가, 아, 국민 건강보험과 민간보험이 각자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고, 어, 같이 교류를 할 수 있, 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결국은 국민 입장에서는 뭐 이쪽 건강보험이든 민간보험이든 전체를 다 국민의료비이기 때문에 국민의료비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할 거냐에 대한 어, 이런 구조를 이런 어, 구조를 어, 뭐 전문가나 이런 그 이해 당사자 간에 이런 구, 구성해서 해야 되겠다. 근데 요거를 지금 하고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발전협의체에서 우선 그런 모습으로 가고 있는데, 조금 더 그거를 어, 어, 실효성 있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한 어, 민간 건강 어, 어, 민영 건강보험의 경우에도 어, 치료 중심이 아니라, 그리고 어, 좀 더 그 어, 환자가 좀 더 건강해지면 어차피 진료 나가는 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강화해야 되겠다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특히 뭐 반사이익 부분이 있다면, 그런 반사이익 생각하, 생긴다면 우선적으로 예를 들면 그 어, 민간보험 가입자에게 어떤 추가적인 뭐 건강검진이나 이런 부분들을 더하는 방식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인데, 근데 저는 이런 식에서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민영보험에서는 어, 이런 건강관리와 관련된 다른 상품을 지금 파는 것들이 이제 드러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다른 상품을 팔으라는 얘기는 아니었고, 어, 민영건강보험이 이런 어, 이런 그 건강 어, 가입자의 건강을 좀 더 책임지는 구조로 어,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저는 어, 이런 주장들을 했습니다. 예, 어, 이상입니다. 예.